여러분 반갑습니다. 꿀잠튜브입니다. 잠을 적게 자거나 또 수면의 질이 나빠서 졸음이 오게 되면 여러 가지 산업재해도 생기고 학업의 능률, 또 업무의 능률이 떨어지게 됩니다. 단순히 이렇게 졸려서 일의 능률이 떨어지거나 집중력이 떨어지는 문제로만 졸음이 있는 것이 아니라 대형 사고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것들이 생명을 앗아갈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그동안 잠의 문제가 돼서 세계적으로 큰 사고가 터졌던 대표적인 몇 가지 사고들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런 사고들은 한두 명의 사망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인명적인 손실과 또 재산적인 손실을 초래했고, 일부의 사건들은 여러분들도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일 겁니다. 오늘 그 내용들이 왜 발생했고 졸음이 어떻게 사고로 연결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대표적인 사건들은 우선 첫 번째는 원전 사고를 들 수 있습니다. 지금 이십 세기에 들어서 원, 원자력 발전소가 지어지면서 크게 삼 대 원전 사고가 생겼습니다. 첫 번째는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미국의 쓰리마일 원전이 폭파된 거고요. 두 번째가 천구백팔십육 년도 체르노빌 원전이 폭파된 겁니다. 그리고 십 년 전에 일본의 후쿠시마 원전이 쓰나미에서 붕괴가 된 것이죠. 후쿠시마 원전은 어, 발생 원인이 쓰나미였으니까 졸음하고는 상관이 없겠습니다. 아, 하지만 앞에 두 가지 쓰리마일 원전 사고라든지 체르노빌 사고는 수면 부족과 수면의 문제로 인해서 생긴 어떻게 보면 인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사월 이십오일에 생겼던 체르노빌 원전 사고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교대 근무자가 있었습니다. 그 원전이 있으려면 냉각수가 있어야 되고 뜨거워진 원자로를 식혀야 되는 냉각수가 있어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원전은 대개 바닷가라든지 물이 많은 곳에 생긴다고 합니다. 적절하게 냉각수를 부어줘야 되는 역할을 근로자들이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때 그 업무를 담당했던 근무자들이 교대 근무를 계속했던 사람들이었고요. 그날 따라서 잠을 적게 자고 왔대요. 그래서 이 냉각수를 조절해야 되는 부분을 냉각수를 전달하지 못하게 되면서 비정상적으로 핵반응이 생기게 됐고, 이 때문에 열이 굉장히 높아지게 돼서 열 분해로 인해서 수소가 원자로 내부로 들어가면서 수소 폭발이 생기면서 사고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사고의 원인은 발전소의 구조적인 결함, 냉각수를 조절하지 못하는 문제도 있었겠지만 그거를 조절하는 근무자들이 수면 부족과 교대 근무로 인해서 그거를 즉각 발견하지 못하고 조절하지 못한 졸음 때문에 생기는 인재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총 삼십일 명이 사망했고요. 오 년 동안 칠천 명이 방사능에 피폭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원자력은 미 유럽 전역으로 퍼져서 유럽의 많은 나라들이 이 때문에 공포에 떨었던 기억이 우리한테 있습니다. 그리고 원자력 발, 발전소가 피폭이 될 때 크게 칠 등급으로 분류되는데 가장 높은 칠 등급의 재해로 분류되고 있어서 역사상 가장 방사선 노출 사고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쓰리마일 아일랜드 원자력 폭파입니다. 이거보다 조금 더 오래됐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도 삼월 이십팔일입니다. 미국 펜실베니아주 해리스버그라고의 쓰리마일 섬에 원자력 발전소 이 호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도 냉각 장치가 파열이 됐고요. 이게 melting down이라고 해서 녹아내린 일이 생겼어요. 그래서 원자로가 붕괴가 되면서 열이 나면서 붕괴가 됐고 폭파가 됐는데 새벽 자정에서 새벽 세 시에 이 사고가 터졌습니다. 역시 이것들을 조절하고 있는 근로자가 굉장히 피곤하고 잠을 자면서 새벽이니까 열두 시와 새벽 세 시니까 문제가 생길 것들을 감지하고 알람을 울렸는데도 그걸 근무자가 알람이 울림에도 불구하고 그거에 대해서 반응을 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폭발을 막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졸음으로 인해서 이 사고가 터졌습니다. 다행히도 이때는 인명사고는 없었지만 원자력이 폐기가 됐었죠. 또 다른 사고는 그 스페이스 셔틀 챌린저라고 합니다. 우주왕복선이라고 하죠. 과거에 제가 어렸을 때 대학교 다닐 때 미국에서 우주왕복선을 쏘아 올리고 다시 돌아 귀환하는 여러 가지 우주왕복선들의 실험들이 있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일월 이십팔일 날 텍사스의 휴스턴에 있는 원자력 발전소에서 우주선이 쏘아 올려졌습니다. 그런데 이게 일곱 명이나 되는 우주왕복선 승무원들이 타고 있었는데요. 우주왕복선이 올라가다가 쭉 타고 올라가다가 폭발이 되고 전원 사망되는 사고가 벌어졌고요. 저도 기억하는데 중계 화면에서 하얀 연기로 그 우주왕복선이 폭파되는 사고가 생중계가 전 세계로 생중계가 되었습니다. 이 사고가 왜 생겼을까요? 결과적으로 몇 개월에 걸쳐서 조사한 바로는 오링이라고 하는 조그만 링의 문 결함이 있었던 거죠. 이 휴스턴에서 이 우주왕복선이 발사가 될 때 한 일주일 정도 악천후가 비가 오고 비바람이 몰아치는 일이 벌어져서 발사가 연기, 연기, 연기 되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거를 관제소에서 계속 조정하는데 이게 언제 발사될지 모르니까 관제소에 있던 직원들이 잠을 못 자고 잠을 두 시간, 세 시간밖에 못 자고 다음날 발사하기 위해서 다시 정비하고 또 기상을 확인하고 발사를 준비하는 상황들이 삼 박 사 일 정도 지속됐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정비하다가 오링의 결함을 발견하지 못해서 결국은 졸음으로 인한 근로자들의 집중력 저하로 인해서 결함을 발견하지 못해서 우주왕복선이 폭발하고 아까운 일곱 명의 인재들이 사망하는 사건으로 연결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챌린저 우주왕복선 폭발 사고도 역시 체르노빌 원전 사고와 함께 졸음으로 인한 대형 사고의 가장 대표적인 사건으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엑슨모빌 사건입니다. 우리도 그 십 년 전인가요? 태안에 그 유조선이, 유조선에서 기름이 유출되면서 태안의 온 바다에 기름이 유출돼서 갈매기도 죽고 새도 죽고, 그래서 많은 국민들이 가서 그 기름을 걷어내는 작업을 했던 기억이 있던 것 같습니다. 똑같은 사고가 천구백팔십구 년도 삼월 이십사일 날 알래스카에서 일어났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정유회사죠. 엑슨모빌이라는 회사에서 알래스카에서 기름을 미국으로 유조선을 통해서 싣고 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역시 굉장한 기상의 악천후가 생겨서 비가 오고 눈이 오고 구름이 많이 끼는 일이 벌어졌고요. 그러면서 이 항해사들이 유조선을 몰고 오면서 잠을 못 자고 계속 어렵게 어렵게 운전을 했다고 합니다. 결국은 사십팔 시간 동안 오로지 여섯 시간밖에 잠을 못 자고 항해사들이 운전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너무 졸려서 잠깐 졸았는데 빙하에 유조선의 한쪽 부위가 부딪히면서 유조선에서 기름이 유출되었습니다. 그래서 알래스카 일대에 우리나라 태안보다 더 많은 기름이 유출되어졌고 그, 그거에 대해서 아직도 보상을 하고 있습니다. 약 한 이천만 달러의 손실을 잃었고요. 많은 자연재해를 초래했던 사고로 분류되어져 있고, 이 역시 졸음으로 인해서 사십팔 시간 동안에 거의 잠을 못 자는 상태에서 항해를 하면서 그 항해사들은 암초라든지 빙하의 위치를 명확하게 잘 알고 있고 그 운전하면서 그 부위를 잘 피해가는 베테랑 항해사였는데 졸려서 그거를 놓치게 되면서 배가 부딪히고 거기서 기름이 유출되는 사고가 벌어졌던 겁니다. 이천일 년도에 미국의 미시간에서 열차가 탈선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역시 삼천 갤런의 기름이 유실되었고 또 승무원 두 명이 사망했던 사고가 있었는데요. 이건 왜 생겼을까요? 졸음을 유발하는 대표적인 수면 장애 중에 하나가 수면 무호흡증입니다. 이 운전을 했던 열차 기관사의 두 명이 아주 매우 심한 수면 무호흡증 환자였다고 합니다. 잠을 자더라도 숨이 막히니까 계속 깨게 되고, 이런 분들은 낮에 틈틈이 졸게 되는 일이 벌어지는 것을 우리 흔히 볼 수 있는데, 이, 이 기관사들이 낮에도 굉장히 졸려던 것들이 평소에 관찰되었는데 이런 분들이 운전을 한 거죠. 그러다가 선로가 약간 이렇게 굽어지는 부위를 발견 못해서 속도를 줄이지 못하면서 탈선을 하게 되고 거기서 사람이 사망하게 되고 기름이 유출됐던 사건이 이천 년 십일월 십오일 날 발생했던 사고고, 이 역시 졸음의 대표적인 사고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일본 신칸센에서, 신칸센, 우리나라로 하면 케이티엑스인 거죠. 이런 고속열차가 사고가 생겼습니다. 운전했던 기관사가 팔 분 동안 졸았던 겁니다. 이백팔십 킬로미터, 삼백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는 조종사가 팔 분 동안 잠을 자서 이십육 분 동안 기관사가 잠을 자고 주행을 했던 거예요.
이것들이 그때 일본에서 보도가 되면서 일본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는 신칸센 운전사라든지 조종사라든지 항공 비행사들은 운전을 하기 전에 반드시 수면 검사를 하고 거기에서 수면의 장애가 없는 게 확인될 때만 기관사로서 일을 할 수 있도록 법이 바뀌었습니다. 또 우리나라 대한항공이나 많은 항공사에서도 비행기를 운전하는 조종사들이 수면 검사를 주기적으로 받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굉장히 전 세계에서 잠을 적게 자는 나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우리가 알든 모르든 간에 졸음으로 인해서 많은 사고들이 생기고 있고 또 지금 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게 학교 현장에서, 작업 현장에서, 또 일하는 현장, 운전하는 운전사에게, 기관사에게 나타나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사고가 단순히 실수 또는 기계의 결함으로 생각하고 있지만 많은 사고에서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졸음 때문에 나타난 사고가 영향을 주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사고를 통해서 얻을 교훈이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위험한 일을 하거나 중요한 일을 하는 분들의 경우에는 충분한 수면을 통해서 졸리지 않도록 만들어야 될 겁니다. 그리고 잠을 충분히 자는데도 여전히 졸리다면 수면의 질이 나쁜 거나 자고 깨는 리듬이나 생체 시계의 문제가 있거나 뇌를 깨워주는 각성 시스템 문제 있는 것들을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졸음을 간과하지 마십시오. 낮에 졸리면 잠자는 시간 늘려보십시오. 충분히 잤는데도 낮에 졸리는 게 해결되지 않는다면 본인의 수면의 질이 문제가 있는지를 확인해 보시고 그를 위해서 병원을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졸리는 것이 나의 문제가 아니라 주변 사람들, 사회에 굉장한 위협이 될 수 있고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이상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충분히 주무시길 바라겠습니다.